네, 그럼 굿즈에 대한 이야기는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어, 이번에 제가 어떤 책들을 샀는지 잠깐 그냥 간단하게 소개만 해드릴게요. 사실 제가 지금 책을 살 때가 아닌데 어, 다른 이제 필요한 책들을 사면서 어, 약간 눈에 띄는 책들은 구매를 했거든요. 지금 보여드리면 일단 크리피라는 소설을 구매를 했습니다. 이거는 일본 공포 소설인데 영화로도 이제 소개가 된 작품이에요. 그래서 이건 제가 아직 영화를 보진 못했는데 제가 원래 이제 공포물 중에서도 가족 혹은 이웃 간의 이런 관계, 사람들 간의 관계를 다룬 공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어, 이게 또 그런 내용을 다룬 어, 공포 영화더라고요. 그래서 영화를 보기 전에 이제 책을 한번 읽어보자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보니까 내용도 그렇게 막 길이가 엄청나게 길진 않고 또 글자도 좀 큼직큼직하고 해서 약간 몰입감 있게 빠르게 읽을 수 있는 소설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이거 구매를 해봤습니다. 조금 기대가 됩니다. 네, 그래서 구매를 했고 그 다음은 이것도 중고로 구매를 한 책인데 호랑이들이 제 세상인 나라라는 책인데 이게 일 권, 이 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열린 책들에서 나온 책이에요. 이거는 이제 그 평이 굉장히 좋았어요. 이게 약간 숨겨진 명작 같은 느낌이라고 사람들이 말을 하더라고요. 지금은 이제 또 절판이 돼서 더 이상은 프린팅을 하지 않는 것 같아서 일단 어떤 책인지 궁금하기도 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. 이게 약간 무슨 여행기 같은 느낌의 책인 것 같은데 평, 평만 봤을 때는 제가 또 스포일러 당할까봐 제가 자세하게 평을 읽진 못하고 이제 쓱 훑어보는데 약간 네, 보면은 한 권의 백과사전 같은 지식의 향연이 펼쳐지면서도 바로 그 시대의 유럽과 현대 브라질의 밀림, 소도시, 빈민촌, 대학 등을 넘나들며 여러 사건들이 숨가쁘게 전개되는 작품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막 상도 많이 수상하고 그랬던 작품인가 봐요. 저는 이제 처음 들어보는 작가고 처음 들어보는 책인데도 평이 굉장히 어, 좋길래 어, 구매를 한번 해봤습니다. 이거는 근데 길이가 너무 길어가지고 한동안 제가 읽지는 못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그냥 사놓은, <laughs> 쟁여놓은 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. 그래서 요거 두 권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. 그 다음은 제가 정말 기대하고 있는 책입니다. 네. 공포집 여성이라는 책인데 여성 고딕 작가 작품선이고 고딕 서가에서 나온 어, 말 그대로 정말 공포 고딕 호러 소설집입니다. 네. 그래서 제가 이건 신기한 게 그 제가 정말 좋아하는 요소들만 모아, <laughs> 모아놓은 그런 책이에요. 그래서 약간 저주 들린 집, 뭐 고딕 호러의 약간 특징 중에 하나잖아요. 그래서 그런 작품도 좋아하고 또 여성이 화자로 등장하는 어, 영화나 책을 굉장히 좋아해요. 그 특히 공포 작품에서는 약간 그런 감정의 약간 섬세한 부분이나 이런 것들이 약간 여성이 화자일 때 더 흥미진진하게 잘 와닿더라고요, 저는. 그래서 약간 추리소설은 남자 주인공이 많은 경우가 있고 또 공포소설은 여성 화자가 많은 경우가 네, 있는 것 같아요. 뭐 그건 제 편견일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저는 그런 작품들을 선호합니다. 네, 그래서 이거는 이제 또 작가가 제가 작은 아씨들 때문에 좋아하는 아주 유명한 루이자 메이 올코트가 있고 또 프랑켄슈타인의 메리 셸리의 작품들이 또 수록이 되어 있길래 어, 구매를 해봤고 또 엘리자베스 게스켈 그리고 버넌 리라는 이 두 작가분은 제가 처음 들어보는 분이거든요. 그래서 어떤 작품일지 굉장히 어, 궁금해집니다. 이게 또 고딕서가라는 이 출판사가 또 어, 제가 한번 막 여러 권이 나왔었나 해서 보니까 이 공포집 여성 외에도 숲속의 로맨스였나 해서 그 두 권만 지금 나와 있는 상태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소형 출판사인 것 같아서 어, 일단 새 책을 제가 구매를 했고 어, 숲속의 로맨스도 조만간 구매를 할 생각입니다. 네, 그래서 어, 좀 많은 분들이 <laughs> 구매를 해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고딕 작품들을 전문으로 하는 이런 출판사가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네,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읽어보고 괜찮다 싶으면 여러분께도 추천을 해드리고 또 그 이든호러 고딕차도 제가 아직 어, 버린 게 아니에요. 놓은 게 아니고 지금 <laughs> 어, 상황이 좀 되질 않아가지고 제작하다가 말고 있는데 어, 거기에도 괜찮으면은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상황이 되는 대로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네 권 구매를 했고 몇 권 더 있긴 한데 그거는 나중에 따로 또 소개를 할 수 있는 데가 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오늘 영상은 굿즈들 소개랑 또 간단한 책 소개로 한번 어, 꾸며봤습니다. 네, 벌써 이천이십이 년에 어, 이월이 벌써 지금 이제 마무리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. 요즘에 또 약간 오미크론 사태 해가지고 막 십몇만 명씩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꼭 건강 유의하시고요. 네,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도 건강한 모습으로 저도 여러분도 <laughs> 함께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뵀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어, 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